싶어서 여지껏 여러 메라 했던 개인기들 싹 다 긁어모아 요청을 때리시는. 그랬잖아. 응. 빨리 가고 싶긴 하니? 메라가 똥기자기 하고 싶긴 한나? 음, 맞아. 노래 못한다면서요? 둘이 좋아하는 달라. <laughs> 느낌 알잖아. 아, 이만 자러 가신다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 메라씨, 메라분이 지금이요. 지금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laughs> 것이었던. 아, 나 둘이 좋아. 너무 좋아. 수록곡으로 한 판 해주시면 안 되나? 싹스리 선배들이 열심히 시키는데 느낌 알잖아. <clears throat> 네, 선풍기 틀었어. 이. 아, 죄송, 아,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어쩌고 말인데. 네. 도라이가 뜸해졌냐고요? 아, 그건 좀 힘들어요. 그거만 하면은요, 더워요. 그래서 좀 쉬고 있어요, 지금. 다리 뻗고 선풍기 좀 쐬고 있었어요. 네. 해피투게더? 아, 유채영 선배가 가발 괴담. 아, 그래서 엄마, 더 무서운 건 내 목소리랑 똑같아. 내 목소리랑 똑같이. 그래서 엄마랑 나랑 손을 잡고, 엄마, 엄마 손을 잡고 가고 있는데 신발장에서 엄마, 엄마, 엄마. 아, 손이 예뻐. 이. 감사해. 이. 그래서 모델로 좀 써주실래? 이. 손 모델 이리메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니면 코 찌르기 눈 찌르기 동시에 찌르기 아니면 그냥 펀치 아니면 대공 마사지. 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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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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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간자. 아. 엄마. 엄마 하는 거 얘들아 같아요. 자, 얘들아 엄마. 저는 얼굴이 작은 게 아니고요. 얼굴도 크고 손도 커. 이. 음. <laughs> 대공 마사지 죽을 것 같아.
아, 하나 둘 셋 one two. 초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two. 하나 둘 셋 one two. 음, good. 아, good. 먹자. 가 조심 먹어. 급하고 다 코로 들어옴. 음식구장이야. 무서워요? <laughs> 나 무서운 사람인데. 그동안 웃겼어. <laughs> 응? Tie-dye 해봤노야? 그게 뭐야, 이 tie-dye가 뭐야? 다이다이 까봤냐고? 무슨 말이지? 음, 저 tie-dye가 tie-dye가 무슨 말이야? 타이 마사지? 피부의 비법? 글쎄, 이 <laughs> 모르겠어, 이 이너라서 그런 건가? 이 음, 그냥 무서워요. 아, tie-dye가 아, 옷 염색하는 거예요? 이? 아, tie-dye. 넥타이를 염색하는 거예요? 그 타이의 뜻이 뭔데? 뭔데? 네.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르겠네. 그것도 요새 뭐 또 인싸 여름해라, 집에서 여름해라, 여름해라 그런 건가? 모르겠어. 마사지 할 때 <laughs> 흥흥 소리 기억. 베이비 링딩동 링딩동 링띠기띵 띠기띵 띵띵 링딩동 링딩동. 아, 나는 다이다이밖에 몰라. 미안해. 좀 옛날 사람인가 봐. 아, 끈으로 묶어가지고. 아, 그래서 타이구나. 끈으로 묶어서 뭐 묶어서 염색을 해? 묶어. <laughs> 아니, 딱이네 나랑. 치타 묶어. 주타 주타. 아, 긁었어 손톱으로. 이거 할 때는 표정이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응, 왜냐면 그래야 진짜 내리 까는 거 같잖아. 링띵동 링띵동 링띵. 묶어놓고 다이다이? 아, 작년 유행이에요? 아, 심지어. 아, 묶어서 부분을 나눠서, 아, 이렇게 묶어가지고 위에는 훅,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둘이 좋아, 어, 둘이 좋아. 아, 묶어서, 아, 절이는 거예요. 아, 와우, 신기하다. 묶어놓고 후뚜루 마뚜루 그냥.
<laughs> 보기만 했는데 볼이 얼얼하시다고 하시는 맞죠? 에레 끊기 맞죠? 아, 뭐든지 다 웃기게 얘기하는 것 같아. 나 도라이. 왜 도라이까? 나는 잭스페로다. 음. 엑스 엑스. 후뚜루 마뚜루 그냥. 아, 후뚜루 마뚜루가 학교 축제 이름이에요? 야, 이름 한번 후뚜루 마뚜루 지었네. 아, 새벽인데 너무 밝죠? 텐션 좀 낮출까요? 너무 꼴보기 싫어. 음, 음, <laughs> 폭. 음, 폭. 정신 차려. 이렇게 할까? 이. 아, 최애 영상은 엘비스 듣고 귀가 나가는 영상. 아, 저도 그 영상 좋아해. 그게 저, 저지만 내가 쥐가 될까? 느낌 아니까. 어, 이렇게 정신없는 라방 처음이에요. 아, 그죠? 저 원래 얼굴 안 깔 때도 정신이 없기는 한데 얼굴 깠을 때도 정신이 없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 느낌 아니까. 음. 네, 아직도 휴학이죠. 네. <clears throat> 아, 엘비스 영상은 종범이가 찍어준 거예요. 네. 종범이가 다 구상한, 네. 어떻게 보면 몰래카메라죠. 무서워요? 무서워. <laughs> 아, 정신이 없어서 참 좋아요. 감사해, 이. 아, 오늘 이사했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 그러면은 짜장면 뭐 이런 거 드셨겠네. 이? 질투가 나네. 이? 음, 나는 사라다 먹었는데 누구는 짜장면을 먹었다. <laughs> 아, 말하다가 내가 꼬였네. 아, 나, 아이, 아이, 막 어지러워. 음, 아, 혜수 선배 좋다. 그죠? 좋다. 얼굴형이 씨앗형이야. <laughs> 아, 이렇게. 네, 저 머리가 이래서 그래. 이. 제 이모 아시잖아. 이. 아시잖아. 이. 음, 자장면 먹고, 잠봉도 먹고, 핸드폰도 다 끊기고, 와이파이도 다 끊기고.
제가 곡성을 안 봐가지고 멋이 중원대를 뜨문뜨문 듣기만 했어요. 이 자, 장미. 아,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근데 내일 밥 먹을 거야. 이. 말지 마세요. 이. 어, 지금 불 꺼놓고 좀 라방 중이어서 조금 어두우세요. 이. 죄송해요. 아, 슬슬 졸리네. 방송 시간이 원래 한 삼십 분 되지 않았나? 어느새 됐네. 한 세 시, 세 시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까지 지켜보고. 아, 에너지를 너무 뺐나? 아, 갑자기 확 졸려지네. 탄수화물이요? 음, 먹긴 먹을 것 같은데. 일반식을 아예 안 먹으니까. 아, 다이어트 볶음밥은 밥이기는 하네. 근데 거의 안 먹으니까. <laughs> 느낌하니까. 아, 좀 약간 졸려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laughs> 이거 도라이니까 이걸 힘 너무 뺐어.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니까 더 미쳐가지고 막 날뛰다가 금방 열어면 아, 나. 붙임머리야? 아, 붙임머리를 하라고요? 아, 맞아. 아, 음, 맞아. 운동은 다니고 있어요, 피티. 그렇습니다. 수, 술 마셨는데 현타가 온다고요? 아니, 갑자기 왜? 즐겁게 술 마셨잖아. 근데 왜? 더 재밌게 춤춰. <laughs> 더 재밌게 놀아보라고. <laughs> 남자 너무 연, 연기에 심취했다네. 아, 현타 오지 마. 어, 현타 올 땐 태국 마사지지. 음, 진짜. 생각이 많을 땐 태국 마사지지. 링딩동 링딩동 링딩딩딩딩 링딩동 링딩동 링딩딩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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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좋다 좋다 이러니까 내가 그냥 미쳐가지고 막 돌리다가 목 근육에. 아, 운동하는 저요? 아, 저도 너무 웃겨 죽겠어요. 운동이 너무 웃겨요. 운동이 재밌는 건 아닌데 운동하는 내 모습이 웃겨요. 또라이의 이, 음, 또라이. <laughs> 내 생각이 많을 때 태국 마사지.
평소에 몇 시에 잠자냐고. 아, 하트 먹어달라고요? 아, 오랜만에. 잘 먹겠습니다. 짤머니 물좀 그대시 그러셨어요. 짠 거 안 좋은데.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우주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황우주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이 자식입니다. 음, 음, 맛있다. 밥 먹는 소리가 소주 마시는 소리예요. 그냥 마시는, 아, 먹는 소리 대충 냈어요. 사실 저도 먹으면서 좀 잘못 냈다 싶긴 했는데, 뭐, 어쩔 거예요. 이, 음, 자, 이것도 선물 받은 무드등인데, 이거는 약이 다 됐는지 안 나오네. 이, 이, 그죠? 지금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한 번에 집어넣고 꾸역꾸역 집어넣다 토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다이어트 중에는 뭐 샐러드 먹고 살렛, 살렛, 프로틴 쉐이크, 이놈의 쉐이크, 음, 좀 이런 것들. 스켜란, 바나나, 이브메라, 다이어트 볶음밥. 아, 살 좀 빠진 것 같아요. 아, 실제, 실제로 좀 빠졌어요. 그래서 빼야 되니까 기다려주세요. 이. 아, 이 아이스크림 선배가 준 거야. 이 선배, 혹시 선배가 다 쓰고 준 거야? 이 약을 슬쩍 빼고 준 거야? 이 아니면 어떻게 된 거야? 이 킨 적이 없는데 왜 얘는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 이 <laughs> 음, 그죠? 엄마! 음, 그죠? <laughs> 아, 진짜 저 다이어트 어느 정도 더 되면은 쉐이크쉐이크 가서 이놈의 쉐이크 먹고 싶거든요. 그죠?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 이림에 갔다 갔다 두 개만 주세요. 이 이림에 갔다 갔다. 엄마! 음. 스쿼트. 아, 안 그래도 어제 스쿼트 보수 위에서 하는 스쿼트 아세요? 이 보수라고 아세요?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볼 반 잘라놓은 거에 이렇게 판때기 붙여놓은 거 같은 게 그래서 후달달달달.
예. 쉐이크쉑, 이놈의 쉑, 쉑쉑버거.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랑이 담겨있는 두 개만 주세요. 콧구멍을 찔러주세요. 그래서 아, 이거 무드등이에요. 이 선물 받은 무드등. 음, 누군가의 덩 <laughs> 아니고요. 쉐이크쉑. 그러니까 이놈의 쉑. 어머, 넘어지셨어요? 아, 근데 그게 진짜 힘들어요. 저는 낄낄대면서 웃음 참았는데 그때, 아, 선배가 넘어져서 웃음 참았다는 게 아니고 내가 후달달거려가지고 이제는 조금 <laughs> 나도 너무 하면서 마음에 들었는데 사람들이 웃겨 해주니까 뿌듯한 것도 있고 묘하네. 그래서 사실 안 묘한데 그냥 말 갖다 붙이려고 묘하다라는 단어를 갖다 붙였어. 왜? <laughs> 아, 저 우리 물방울 뻗어가지고 감사해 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선배가 주실 때 의도적으로 배터리를 빼고 준 거야? 아니면 이거 내가 좋은데 내가 다 쓰고 줘야지. 뭐 나는 그런 게 취미니까 그러고 준 건 아니겠지, 그죠? 그러겠네. 난 너네 이 받은 것 중에 또 뭐 소개해드릴 거 없나? 음, 일단 안 보이네. 이 미드에 나올 것 같아요? 뭐가 미드에 나와요? 저 같은 캐릭터가? 진짜요? 좀 물 마시려고 나 아이스크림 무드등 잡았다.